그냥 가져가면 돼요.
디스카운트 플랜이 있으니 이제 할인받는 건 시간 문제. 신한카드 디스카운트 플랜.
이라면 꼭 와봐야 하는 타이완. 진짜 미식이 무엇인지 알게 하는 이곳. 두고두고 생각날 매력적인 맛과.
1초 만에. 10주년 맞춰가지고 해외여행을 간다고 할 때도 사실 불안했어? 우리니까. 우리라서.
감사합니다. TTT. 딱 이렇게 열면은 짜자잔 이렇게 있고요. 약간 두껍고 예뻐요. 홀로그램. 그리고 요게 스페셜 티켓. 근데 화질이 왜 이러지? 그리고 띠띠실. 저 팝콘 라지 하나 샀는데 어떻게 딱 최차이가 나왔어요. 레전드. 그리고 원필이 띠부씰. 예쁘네요. 아까 뽑아온 이 포토 티켓 요거는 원필이가 버블로 보내준 거 같이 뽑았어요. 이렇게 두 장. 예쁘죠? 메가박스에서 나오는 건데 예쁘죠? 예쁘죠? 홍콩 영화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파과 시네큐에서 보고 받은 건데 짜잔, 여기 감독님 사인도 있다. 이것도 물론 퀄리티 좋지만 이렇게 안에 열린다요. 비싼 재질 같아요. 이건 그냥 무광이고 얘는 약간 홀로그램. 쿠키 영상도 안 보고 그냥 나왔어요. 나중에 뭐 누가 다 올려주겠지. 아무튼 요렇게 해서 식스데이즈 후기 끝.